그냥 각 보이면 들어가는 거지. 이게 나야. 상대 챔피언이 오리아나네요. 오리아나는 그냥 개뚜까 팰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오리아나 아지르는 아지르가 그냥 이겨요. 정글이 mid 올 때마다 딸 수 있고 그냥 솔킬도 6렙 이후에 계속 각이 생깁니다. 일단 선push 해주시고 2렙 찍으면 바로 평큐평 딜교. 평큐평 칼날부리에 ward 해주시고 평큐평, 그냥 평큐평만 해주셔도 진짜 오리아나는 쉬워요. 아지르로. 평큐평 안되면 그냥 Q평이라도 하십시오. 그냥 이렇게 짤짤이만 넣어도 되게 좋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상성이 질 수가 없는 상성이에요 아지르가 오리아나를. mid 오면 땀. Nice. 그래, mid 오면 딴다 했지. 아, 나 궁 있었으면 또 따는 건데. 그냥 계속 무한 솔킬인데. 그냥 또 딸게요. Nice. 이거 이러면 쓰레쉬까지 땄죠? 그냥 마주칠 때마다 계속 kill각 잡고 따시면 돼요. 이거 dive 치자. Dive 된다. 아, 이거 오리아나가 플 썼네. 오리아나가 플이랑 궁 다 썼으니까 할만한데? 아, 개까비. 끝내자 그냥. 아, 와, 진짜. 제 야스오 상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상대가 야스오네요. 야스오는 치속 들고 갭해주시면 됩니다. 들어올 때 kiting 척 척 척 하면서. 일단 뭐 1렙 때는 푸시 해주시고 2렙 때부터 당기시면 됩니다. 근데 야스오 저거 챔피언이 라인을 밀 수밖에 없는 스킬 구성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히는 조금 미니언 툭툭 쳐주셔도 돼요. 야스오가 미니언 타고 못 들어오게 앞에 병사 세워놓는 거 중요해요. 그리고 야스오 Q는 웬만하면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야스오가 나중에 6렙 찍고 저한테 E 타고 들어올 때 그냥 궁 쓰시면 돼요. 타워 쪽으로. 집 가서 살 아이템은 요거. 상대 미드 정글이 AD여가지고 팔목보호대 가면은 효율이 아주 좋죠. 자, 그럼 지금부터 6렙을 찍었잖아요. 야스오가 저한테 회오리를 맞추려 미니언에 E 타고 들어올 때 타워 쪽으로 궁을 날리시면은 역솔kill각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니언 타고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플래시 뺄 수 있어요. 플래시 아주 쉽게 뺐죠? 야스오도 상대 법을 알면은 진짜 엄청 어렵진 않아요. 근데 가끔씩 장막을 진짜 잘 쓰는 야스오들이 있어요. 아지르 궁을 장막으로 막는 애들. 그런 애들을 만나면 조금 힘들긴 해요. 잠깐만. 와, 나 죽나? 오, 살았어. 이거 제가 실수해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와, 이거 마이가 좀 커버 잘해줬다. 야, 이거 이렇게 간다고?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아깝다.
야스오한테 밀치고 붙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아지르한테 다시 E를 타가지고 빠져나오기 때문에. 와, 진짜 아지르 난 개 잘한다. 님들 치속 아지르라서 방금 다 잡았다 인정? GG. 야스오 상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캐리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선이랩 찍어주고 압박합시다잉. 이렇게 미니언 많을 때는 그냥 말파 Q 맞아도 돼요. 이럴 땐 그냥 Q 맞아도 됩니다. 이러면 미니언들이 다 말파이트를 때리기 때문에 말파가 저한테 Q를 굴렁쇠를 던지는 순간, 그래서 미니언이 많을 때는 그냥 말파 Q를 맞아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 굴렁쇠를 맞으셔도 되는 거예요. 아, 근데 포탑은 맞으면 안 되는데. 아니, 갑자기 궁이 생기냐? 딴 거 같기도 하고 못 딴 거 같기도 하고. 아니 뭐야, 아무 왜 나한테 붙었어. 애쉬궁 나이스. 애쉬궁 잘 박았네. 나이스. 럭스 속박 잘 박았네. 그냥 각 보이면 들어가는 거지. 이게 나야. 뭐야.
침착하게 잡아버리기! 뭐냐? 와, 리신 4인 당구 뭐냐? 와, 말파이트는 나 궁을 몇 번을 못 맞추는 거야? GG. 일단 한탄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